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은 초관심 촬영 전에 미션을 수행하셔야 합니다.
미션이요?
이번에 새롭게 바뀌었어요.
리뉴얼.
두 가지 버전으로 변신을 했는데요.
네.
일단 한번 들어볼까요?
자기의 일은 스스로 하자. 우리는 척척척 스스로 어린이. 자기의 일은 알아서 하자. 알아.
되게 뭔가 약간 뮤지컬스러운데?
왜 이렇게 웅장하지?
엄청나게 웅장한데?
퍼레이드. 뭐 레미제라블에나 이런 음인데?
오.
어, 예, 비춰주세요.
생활 속에서의 습관을 통해 아이는 자신의 생각을 키워. 오야. 재능은 타고난 것보다는 변화되는 과정이 더 중요.
예, 요, 맨, 붐, 뱀.
하나, 둘, 셋!
아, 그렇게 어, 서서
한다. 오케이, 된 것 같습니다. 출발. 어, 됐어. 어떻게 되냐면요.
그래, 에스컬레이터에서 이렇게 하는 건 너무 이상하겠지? 아, 아니면
올라오는 걸로 할래. 여기서 올라올 때로 하는 걸로 바꿀까?
그럴까?
한번 해보자.
<laughs> 이렇게 하는 게 더 웃긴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틀어, 틀어.
중간이야?
아, 틀어, 틀어. 시작.
됐어, 됐어.
자, 자, 자. 아주 잘했어. 아주 기가 막혔어. 아, 한번 보자. 어, 보여드려, 보여드려. 아니, 계단에 앉아서 할래? 계단에 앉아서?
응.
하면 돼.
다시? 한 번만.
이렇게 해줘야 돼, 이렇게.
너무 빨랐어. 아니야, 충분히 할 수 있어, 충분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됐어. 자연스럽게. 이게 틱톡에서 나름 인기 있는 테크닉들이거든요. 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아시죠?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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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알아서 척척척.
오케이, 됐다. 뭔가 학구열이 불타는 그런 이모티콘 없을까요?
스스로 어린이.
했습니다. 끝!
수고했어. 끝. 이제 시간 짧게, 시간 좀.
그냥 편집해야 되지 않아? 아, 그냥 뭐냐. 같이, 같이 올리고.
남았어.
할 수 있는 거 따해주세요.
삼, 이, 일, 아홉 개 됐어.
클릭!
아, 올렸다.
고맙습니다.
기록은 어땠어요? 해보니까 할만했어요?
네, 그 뭐지? 노래를 이용해서 만드니까 십오 초도 짧잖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빨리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예, 비춰주세요.
재능 스스로송 십오 초 챌린지!
초관심에서의 습관을 통해 타인은 자신의 생각을 키워 스스로 학습법 스스로의 해 맞춤 옷을 입고 성장하는 어린이.
새롭게 바뀐 스스로송에 맞춰 여러분들의 끼와 재능을 보여주세요.
자기의 일은 스스로 해.
영상을 찍고 올리고 댓글을 달면 끝!
알아서 척척 스스로 해.
자세한 내용은 재능교육 블로그를 참고. 새로워진 스스로송 십오 초 챌린지! 많은 참여 부탁해요. Let's get it!